요즘 죽음에 대한 문제가 참 크잖아요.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아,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제가 진료를 보면서도 우울증 약이나 정신과 약을 드시는 분들의 비중이 꽤 높아요. 생각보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지고 있는 게 체감이 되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해결책을 내놓자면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좀 치웁시다. 이왕이면은 좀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언제 가장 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듭니까? 제 경험상 저는 살아오면서 언제 가장 살고 싶었냐면 물에 빠졌을 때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 물에 빠짐. 와, 요때 정말 숨이 많이 막히더라고요. 이대로 가다가는 진짜 내가 목숨을 잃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허우적거리고 저는 수영을 못하고 숨은 못 쉬고 있고, 그때 저를 구해준 사람이 제 어머니입니다. 어머니가 어떤 초인적인 힘을 발휘했는지 저 멀리에서 지켜보고 있었을 텐데 어떻게 뛰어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수영해 왔는지도 모르겠고 저를 끄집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숨을 구할 수 있었는데 그때 까딱했으면 저는 정말 지금 이 세상에는 없을 겁니다. 그때 정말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역설적으로 보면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이 살고 싶다라는 감정을 뼈저리게 느끼기가 힘듭니다. 과거에야 뒤에 호랑이가 쫓아오고 있어 일어나는데, 아 그러면은 정말 제발 살려주세요 하고 달릴 거 아니에요. 정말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 겁니다. 또 가다가 늑대를 만났어요. 아, 또 큰일이다 하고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뛰겠죠. 이때 정말 살고 싶을 겁니다. 배가 골아 죽겠어. 먹을 거 조금만이라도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정말 살고 싶다. 이런 감정이 들 겁니다. 이런 감정을 우리가 자주자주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상황을 자꾸자꾸 만들어야 돼요. 다른 말로는 어, 엄청나게 큰 고난, 위기, 힘듦, 고됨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주체적으로 찾아 나서야 된다는 거죠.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더 이상 호랑이가 뒤에서 쫓아오지 않습니다. 늑대도 없고 배가 골아 굶어 죽을 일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위기, 힘듦, 고됨을 찾아 나서야 되는데 요거의 가장 좋은 수단이 운동이죠. 운동은 삶에 대한 의지를 불태울 뿐만 아니라 요런 속성도 가지고 있죠. 너무 힘들죠. 특히 러닝이 저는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리가 후들거릴 때까지, 또 스쿼트도 좋긴 해요. 스쿼트, 데드리프트 요런 것들도 정말 열심히 설렁설렁 하지 말고 정말 여기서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운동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게 해서 이런 느낌을 자꾸자꾸 느껴야 됩니다. 이런 느낌을 자꾸자꾸 느끼려면 오히려 아, 죽겠다, 너무 힘들다 라는 이 말이 절로 나올 수 있을 정도로 높은 강도로 하셔야 됩니다. 음. 그때 우리는 정말 살고 싶은 감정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 이런 죽음에 가까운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처할 때 정말 살고 싶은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또 예를 들자면 정말 지독한 악몽에서 일어났을 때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와, 이게 사실이 아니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삶에 대한 의지가 타오르더라고요. 그런 꿈이 찾아져서 어, 긍정적인 삶의 의지가 저절로 솟아나면 좋겠지만 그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것보다는 사실 운동이 더 좋습니다. 정말 한번 열심히 해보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아, 살고 싶다, 이제 제발 이 운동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줘, 살고 싶어, 살려줘, 이 말이 나올 수 있게 운동을 자발적으로 주체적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좀 달라지실 겁니다.